2098번째입니다. 고정핀도 바퀴가 없으면 소용없다. 바퀴에 고정핀이 없으면 빠진다. 고정핀이어야 바퀴도 갈아 낄 수 있지. 고정핀아, 너 오만방자 까불지 마라. 바퀴 없이 내가 있겠느냐? 모르시는 말씀, 바퀴 없는 세상이 어디 있다고. 대체할 수 없는 존재도 아무데나 혹은 때나 그리 되는 게 아니다. 고정핀, 영어로 linchpin. 고정핀도 바퀴에 쓰여야 대체할 수 없는 존재인 거지. 아닌 경우에 무용지물일 수밖에. 그렇다 세상사 모든 것에 걸맞는 전천후 열쇠 같은 게 어디 있으려고. 다 적절한 곳에, 적절한 곳, 적절한 때에 쓸모가 있는 것이니. 근데 지금껏 살면서 난 고정핀 같은 존재였을까? 아니면 바퀴 같은 존재? 바퀴벌레? 바퀴에 고정핀이 없으면 빠진다. 고정핀이어야 바퀴도 갈아 낄 수 있지. 고정핀아, 너무 오만방자 까불지 마라. 바퀴 없이 내가 있겠느냐? 모르시는 말씀, 바퀴 없는 세상이 어디 있다고?